백칠십사 쪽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사 쪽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 통해서 우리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제자는 열매를 맺고 또 구하는 대로 다 받게 되고 또 서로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 우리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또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따라 살아나가는 이 제자들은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박해를 받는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죠. 지금 예수님께서 어, 곧, 곧 이날 이, 이 말씀 이후에 이 밤이 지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어, 죽으시고 또 제자들에게서 떠나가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신 이후에 제자들이 받게 될 그런 미움과 박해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때에 너무 놀라지 말고 또 그것을 어 이렇게 견딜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제자들이 되게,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미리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자, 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가는 이 제자들이 뭐 열매도 맺고 구하는 대로 받고 또 세상에서 서로 사랑하고 뭐 계명을 지키고 이거 참 좋은데 그것 말고 세상으로부터 왜 미움과 박해를 받게 되는가? 자, 그때에 이 제자들이 기억할 게 있는데 그것이 제일 먼저는 세상이 예수님도 미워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예수님도 박해했다는 거죠. 어, 우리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뭐 태어나실 때부터 미움과 박해를 받으셨습니다. 아, 예수님, 아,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에 그 헤롯 왕이, 헤롯 대왕이 그 두 살 아래에 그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 미워하고 죽이기 위해서 어, 두 살 아래에 그 아이들을 다 이렇게 죽였던, 어, 살해했던, 학살했던 어, 그런 사건이 있었죠. 왜 헤롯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죽이려 했을까? 이 세상에 예수님이 왕이신데 예수님이 왕 되는 것을 미워하고 싫어했기 때문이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생활을 하실 때에 예수님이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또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이렇게 하셨을 때에 그때에도 대제사장들과 또 바리새인들과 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하고 또 박해했습니다. 예수님 죽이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모함하고 또 음모를 꾀하고 어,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어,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박해했을까? 어, 자신들이 왕되어 있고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그 권력과 권세 이런 것들, 거기에 예수님이 심각한 도전을 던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시고 또 예수님이 다스리셔야 되는 그런 분인데 그것을 받기 싫으니까, 예수님의 그 다스리심을 받고 싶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참 미워하고 싫어했죠. 박해했죠. 죽이려고 했죠. 자, 세상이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미워하고 박해하는 일들을 만날 때마다 아, 나만이 아니라 예수님도, 예수님을 먼저 미워했고 또 예수님께 예수님을 박해했지라는 것 함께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그렇게 세상 가운데서 이 세상이 갖고 있는 하나님을 정말로 왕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나가는 그것을 원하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을 미워하고 박해했는데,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면서 살아나갈 나아갈 때에 세상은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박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하나님을 참으로 섬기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들을 드러내기 드러내게 될 것이기 때문만 아니라 동시에 이 세상에 마치 빛이 어둠 가운데 비칠 때에 그들의 모든 잘못된 모습들, 죄악된 모습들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워하고 또 싫어하고 박해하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세상의 미움을 받고 또 세상의 박해를 받는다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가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님을 박해했기 때문에 똑같은 일들이 제자들에게 일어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당할 때마다 우리가 먼저 그 미움과 박해를 당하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도 이 모든 고난을, 이 모든 박해를 받으셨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길 너무 놀라지 말고 계속해서 주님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이, 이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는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께 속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내가 너희를 택하였기 때문에, 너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나에게 속하였고 내가 너희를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연결되는 말씀이죠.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께 속하지 않았다면, 예수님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처럼 뭐 박해를 받지 않겠죠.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의 사랑을 받고 세상의 그런 지원을 받지 어떻게 미움과 박해를 받겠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 속하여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세상에서 미움과 박해를 또한 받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하신 것이 이 세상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자, 이 세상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요한복음에서 계속 말씀을 나눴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 안에, 예수님 안에 계셔서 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어, 말씀하셨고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세상은 정말 아무도 하지 못하는 일, 아무도 어, 누구를 통해서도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고 아무도 하지 못하는 일을 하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결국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이 세상의 죄, 이, 이 세상의 아, 그 죄와 허물을 뭐라고 핑계할 수 없는 거죠. 죄 없다고 하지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실 텐데, 뭐 이 시점이 기억 시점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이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아버지로부터 성령을 보내주실 텐데, 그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께서 예수님을 증언하실 것이고, 또 이 제자들은 이 세상 가운데 이 예수님과 함께 하였던 자들이기에, 또 예수님께 속하였던 자들이기에 예수님을 증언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증언할 때, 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이 어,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이런 논리적인 증언, 어떤 어, 이 선언적인 증언뿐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의 아들 되어주셔서 또 우리의 그리스도 되어주셔서 우리를 정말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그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증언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세상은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예수님의 참 제자들로 살아갈 때에 열매도 맺고 또 구하는 대로 받고 서로 사랑하고 계명도 지키게 되는 그런 참 멋지고 어, 우리가 흠모할 만한 그런 일들뿐만 아니라 동시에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박해를 받게 될 수 있다는 것 우리 기억하길 원합니다. 어, 열매 맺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이 백성들의, 이 제자들의 증거라면 미움과 박해를 받는 것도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의 증거와 증표가 될 수 있는 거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박해하려는 그런 모습들 볼 때마다 주님께서 받으셨던 그런 고난, 또 미움과 박해 우리 기억하면서 변치 말고 또 주님 안에서 끝까지 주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참 왕으로 또 구세주로 영접받지 못하셔서 많은 미움과 박해를 세상으로부터 받으셨던 것을 우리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참 왕과 그리스도로, 우리의 구세주로 모시고 살아갈 때에 우리 또한 주님에게 속하였기 때문에 미움과 핍박 또 참 어려운 고난들 받을 수 있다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는데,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그 모든 일 앞에서 우리 너무 놀라거나 또 두려워할 것 아니라 변함없이 신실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미움과 박해도 다 이겨내고 끝까지 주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 제자의 삶 살아감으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받게 될 미움과 박해 앞에서도 정말 꿋꿋하게 믿음 잃지 않고 주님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변함없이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